이 고양이는 낯설 만큼 세련된 털결과 야생의 기운을 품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 매혹적인 모습에 이름을 붙였다. 아비시니안. 아비시니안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마지막 숨을 고를 때까지 움직이며 사랑받는 고양이다.
창가에 앉아 햇살을 나른한 눈빛으로 하루를
이 고양이를 기른다는 것은 한 생의 전 과정을 함께 달리는 일과 닮아있다.
고요한 숨결 속
느긋한 관찰자가 아니라 늘 곁에서 호흡을 맞추는 동반자가 되는 여정이다. 1. 탄생. 세상에 눈을 뜨는 순간.
고양이야 고양이야 어디로
아비시니안의 아기는 작고 따뜻하다. 태어날 때는 털의 색이 흐릿하고 틱트 코트의 아름다움은 아직 숨겨져 있다.
꿈속에서 걸어가며 별을 조용히
이 시기 보호자가 해야 할 일은 건강한 시작을 위한 기반 깔기다.
맘에
체온 유지가 최우선이다. 조용하고 따뜻한 공간에서 어미와 함께 있게 한다.
발끝 소리마저도 속삭임 같아 고요한 방 안에 춤을 추는
초기 검진은 생후 6주에서 8주 무렵에 기본 건강 체크와 기생충 관리가 시작된다. 짧고 부드러운 스킨십으로 사람은 안전하다는 기억을 심는다.
작은 그림자
이 시기에 아비시니안은 아직 말이 없지만 이미 세상을 관찰하고 있다.
고양이야 고양이야 너는 누구니
2. 유년기, 호기심이 폭발하는 시절. 아비시니안은 생후 2개월에서 6개월 정도부터 본색을 드러낸다.
은빛 달빛 아래서 춤추는
집안의 모든 것이 실험 대상이 된다.
살며시 다가와
문, 상자, 선반, 보호자의 발걸음까지. 캣타워, 스크래처, 숨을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마련한다.
모르겠어 네 마음의
하루 2회에서 3회 정도 짧고 집중적인 놀이가 필요하다.
작고 큰 비밀을 품은 너
혼내기보다는 대체 행동을 가르친다. 금지와 허용을 동시에 보여주는 방식이 효과적이다.
그저 너와 있는 이 순간이
이 시기에 아비시니안의 지루함은 문제 행동이라는 공식을 만든다. 보호자의 역할은 에너지를 올바른 방향으로 흘려보내는 것이다.
고양이야 고양이야 내 작은 친구
3.
너의 세상에 초대된 게 행복해.
청소년기, 몸과 지성이 완성되는 시간. 아비시니안의 생후 6개월에서 2년.
따뜻한 네 온기 내 맘에
근육이 단단해지고 점프는 더 높아지며 눈빛은 똑똑해진다. 행동 안정과 건강을 위해 수의사 상담 후 적절한 시기에 중성화를 진행한다. 활동량이 많아 고단백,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하다. 사람, 다른 동물과의 긍정적 경험을 이어간다. 이 시기에 아비시니안은 보호자를 주인이 아니라 팀원으로 인식한다. 함께 놀지 않으면 스스로 놀이를 만들어낸다. 4.
창가에 앉아 햇살을 쫓아 나른한 눈빛으로 하루를 본다.
성묘기, 가장 아비시니안다운 시절. 아비시니안의 2년에서 8년. 이때의 아비시니안은 완성형이다. 아름다운 털빛, 균형 잡힌 몸, 안정된 성격을 가진다.
고요한 숨결 속
정해진 놀이 시간, 식사 시간 등은 일상 루틴을 유지하여 심리적 안정에 유의한다.
작은 새
퍼즐 급식기, 새로운 장난감 순환 사용이 지능 자극에 효과적이다.
고양이야 고양이야 어디로 가니 꿈속에서 걸어가며 별을 보니
정기 검진과 치아 관리가 필수다. 성묘 아비시니안은 집안을 조용히 순찰한다.
보호자가 무언가를 하면 반드시 옆에 와서 지켜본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지만 함께 있기를 선택하는 고양이다. 5. 노년기, 속도는 줄어도 마음은 그대로. 아비시니안의 8년에서 10년 이후 점프는 낮아지고 움직임은 느려지지만 눈빛의 호기심은 남아있다. 관절과 신장 관리를 위해 저강도 놀이와 맞춤형 식단이 중요하다. 높은 캣타워 대신 완만한 계단, 미끄럼 방지 매트 등의 환경을 조정한다. 갑작스러운 변화는 피하고 익숙한 루틴을 통해 정서적 돌봄을 유지한다. 이 시기에 아비시니안은 더 조용히 곁에 머문다. 예전처럼 뛰지는 않아도 보호자의 숨결을 느끼는 자리를 찾는다. 6. 마지막 시간, 함께한 기억을 정리하는 날. 아비시니안의 마지막은 대체로 조용하고 품이 있다. 통증 관리와 편안함이 가장 중요해진다. 억지로 먹이거나 움직이게 하지 않는다. 익숙한 담요, 보호자의 목소리가 최고의 안정제다. 마지막까지 혼자가 아님을 느끼게 해준다. 이별은 피할 수 없지만 함께한 시간은 사라지지 않는다. 맺은말. 아비시니안을 기른다는 것은 한 생의 리듬을 함께 맞추는 일이다. 빠르게 뛰던 시절도 천천히 걷는 날도 이 고양이는 늘 곁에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조용히 떠난 뒤에도 집 안 어딘가에는 여전히 그가 달리던 흔적이 남아있다.